이천이십사 년 이월 삼십일일 주일 예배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부터 칠 절까지 말씀 교독했습니다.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는 포도나무라고 말씀하시고 내 아버지는 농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포도나무, 참 포도나무, 내 아버지는 그 농부. 무릇 내게 붙어있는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내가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음. 아멘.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멘.
아멘.
예수님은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그 농부라. 농부, 포도나무와 그 농부, 아버지는 농부라고 말씀. 그 농부, 내 아버지는 농부라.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있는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포도나무와 가지, 그리고 아버지는 농부.
하나님은 아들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또한 아들을 통해서 마귀를 멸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예수님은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오셨어요. 하나님의 뜻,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으로 오셨어요. 하나님의 뜻은 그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것입니다. 아들을 보고 믿는 자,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보내서 오신 분이잖아요.
아멘.
참 포도나무잖아요. 그리고 너희는 가지라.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인데, 가지에 붙어있는데 열매를 맺는 가지가 있고 맺지 못하는 가지가 있다는 겁니다. 제가 야목리에 갔는데요. 거기에 왕보리수 나무가 있어요. 열매가 굉장히 많이 맺혔더라고요. 그것을 예, 따고 있었는데 가지가요, 삭동가지라고 그러나요? 예, 그 말라있는 가지가 있더라고요. 살아있는 가지가 있고 말라있는 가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말라있는 가지는요, 열매가 맺히지 않는 거예요. 말라있으니까. 그래서 그걸 꺾었더니 뚝 부러지더라고요. 살아있는데도 나무가 말라있어요. 그걸 삭동, 삭동가지라 그러나요? 살아있는 나무에 말라있는 가지가 있어요. 가지가 말라있는 게 있더라고요. 오늘 이 말씀과 연결이 되어서 이렇게 생각이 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왕보리수 나무에 보리수가 엄청나게 많이 만, 그 열려 있어요. 엄청나게 많이 열렸어요. 예. 예. 한 알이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한 알의 밀이 자기 자신을 가리켜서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죽으러 오신 분이에요, 예수님. 빌립보서 이 장에는 예수님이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시려고 하나님보다 자기를 낮추셔서 하나님을 높이고 자기를 낮추시기 위해서 예, 자기를 낮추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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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는요 많이 해가지고 <laughs> 아주 스스로 지치겠지 하다 지쳐서 말겠지 하고 그냥 가만히 있는 거예요. <laughs> 처음에는요 낮추시고 낮추시고 얼른 그냥 아멘 그랬는데 이제 아멘도 안 해요. <laughs> 원로 목사님들 그 모임에 초대받아서 갔는데 거기서 이 말씀 했을 때 아멘 얼른 하시더라고요. <laughs> 낮추시고 낮추시고 그러니까 또 높이시고 높이시고 계속 했더니 아멘 그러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의 본체예요. 네. 하나님과 동등하시지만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시려고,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시려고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로 예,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셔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셔서 십자가에 죽으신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모든 천사들, 하늘에 가득 천사가 가득 차 있어요. 하늘나라에는 천사들로 가득 차 있는 곳이에요. 모든 천사들과 예, 땅에 있는 자들과 모든 사람들과 땅 아래에 있는 사람 자들, 악한 영들과 모든 무릎이 다 예수 이름 앞에는 다 무릎을 꿇게 하셨어요. 그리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예수를 주라고 시인할 때 하나님 영광을 받으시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서 모든 만물을 다 피조물을 만드셨어요.
아멘.
그러니까 사람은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마땅한 거예요. 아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게 마땅합니다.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서 만드셨어요. 우리를 만드신 것은 영광 받으시기 위함이었잖아요.
아멘.
찬송을 받기 위해서 우리를 만드셨어요. 찬송이란 영광 돌리는 거예요. 예. 그 찬송이란 그 입술에, 예, 그 입술로 그 하나님의 이름을, 예수 이름을 높이는 거예요. 예. 히브리서 어, 십삼 장 어, 십오 절에 말씀하고 있죠. 예. 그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는 것, 어, 찬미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라. 이는 그 이름을 증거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아멘.
그 이름을 증거하는 입이라고 하는 것은 그 이름을 증거하기 위해서 입이 만들어진 겁니다. 사람은 왜 만들어졌어요? 사람은 왜 만드셨어요? 예수님을 위해서 만든 거예요. 예수님을 위해서. 예. 만물이 예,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아멘.
예, 만물을 그가 만드셨고 그를 위하여 만들, 만드셨고 만물이 그에게로 돌아가느니라. 로마서에 말씀하고 있잖아요. 만물이 예수님께서 만유 그리고 만물 모든 세계를 그가 지으셨어요. 하나님이 그 아들을 통해서 모든 세계를 그 아들로 말미암아 지은 거예요. 아들이 지었어요. 아들이 지었어요. 그러니까 만유의 세계와 만물의 세계를 그가 짓고 천사도 그가 짓고 사람도 그가 지은 거예요. 모든 만물을 다 그가, 그가 없이는 하나도 된 것이 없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히브리서에 보면은 예, 옛적에 여러 모양과 여러 부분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마지막에는 아들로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예, 마지막에는 아들로 말씀하셨어요. 아들을 보내서 아들을 통해서 말씀하신 거예요. 처음엔 종들을 보냈잖아요. 하나님이 아들을 보내기 전에는 종들을 보내잖아요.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요. 그 다음은 하나님 나라가 침노를 당하느니라. 예수님 오시니까 예수님 누구예요? 천국이에요. 천국 문이잖아요. 내가 문이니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얻고 들어가면 나오면 꼴을 얻으리라. 예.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천국은 누구를 통해서 들어가요?
예수.
예수님을 통해서 들어가는 겁니다. 예수님을 아는 것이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나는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그 농부라. 내 아버지는 농부예요. 포도나무를, 포도나무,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 너희는 가지. 가지에 있어서 열매를 맺는 가지는 하나님 영광을 받으시지만 열매 맺지 못하면 불에다가 던지는 겁니다. 말라진 가지는 불에 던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농부가, 농부가 봄에는 씨를 뿌리고 여름에는 열심히 가꾸잖아요. 키우잖아요. 그리고 가을에는 추수하잖아요. 추수 때 뭘, 뭘 추수해요? 알곡은 창고로, 천국 창고로, 쭉정이는 지옥불로 집어넣는 겁니다. 예수님은 아버지는 농부고 나는 참 포도나무고 너희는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고 열매를 많이 맺으면 하나님 영광을 받으시지만 열매를 맺지 못하면은 그 가지는 불에 들어간다고 말씀하셨어요.
아멘. 아멘.
열매 없는 가지는 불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잘 들어야 돼요? 안 들어야 돼요? 잘 들어야 돼요. 정신 차려서 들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꼬집으세요. 졸이면 꼬집고 꼬집어서라도 말씀을 들어야 돼요. 말씀 듣는 게 사는 길이에요.
아멘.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예.
아멘.
말씀을 들을 때 못 듣게 하는 악한 영들이 못 듣게 하는 거예요. 졸음을 주고 잡생각을 주고 혼미케 한다고 말하잖아요. 예. 이 세상 신이 하나님의 복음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도록 사람의 마음을 혼미케 해가지고 말씀을 못 듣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들을 때는 마귀가 집중적으로 공격하는 겁니다. 왜? 마귀가 두려운 것은 말씀을 무서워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들려지고 깨달아지면 그 사람은 천국 가요. 근데 말씀을 듣고 못 깨달으면 돌짝밭, 길가밭, 응? 가시, 가시밭 열매가 없어요. 옥토만 열매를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 맺는 거예요.
아멘.
이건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말씀을 들을 때는 귀를 집중하고 귀에다 힘을 주고 눈에다 힘을 주고 마음에 힘을 주고 말씀을 받으려고 사모하는 거예요.
아멘.
정말 가장 중요한 게 말씀이잖아요. 그 말씀, 말씀은요 예수님이잖아요. 그 말씀 영원 전부터 영원 전부터 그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말씀이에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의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아멘. 아멘.
빌립은 아버지 좀 보여주세요. 빌립아, 내가 너희와 오랫동안 함께 있어서 아버지를 보여달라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도다. 나를 본 것은 아버지를 본 거야. 아버지는 영이시기 때문에 안 보여.
아멘.
보여주지도 않았고 볼 수도 없어요. 예수님을 보는 것은 아버지를 보는 것이요, 예수님 말씀을 듣는 건 아버지 말씀을 듣는 것이라고 말씀하잖아요.
아멘.
왜냐하면 아버지는 진리요, 예수님이 진리요, 성령도 진리의 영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은 하나님의 형상이잖아요.
아멘.
보여주시는 하나님이셔요. 참 하나님이셔요.
아멘. 아멘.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
아멘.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
아멘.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기 위하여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라.
아멘.
성경은 예수를 말하는 거예요.
아멘.
아침에도 예수, 한낮에도 예수, 저녁에도 예수, 언제든지 예수.
아멘.
너희가 구약을 읽을 때 아직도 수건이 덮었느냐? 그러나 언제든지 주께로 돌아가는 수건이 벗어지리라. 구약의 이야기는 예수 이야기예요. 예수님이 아직 오시기 전이니까 모양으로 비유로 말씀하잖아요. 비유가 그림자, 모형이 진짜가 아니고 실상은 예수예요. 예수가 오셨을 때 세례 요한이 예수를 증거하기 위해서 육 개월 먼저 왔잖아요. 하나님이 보냈잖아요. 너 가서 예수를 증거하라.
아멘.
여자가 난 자 중에서 세례 요한보다 큰 자가 없어요. 성경에서 가장 큰 자가 예수님 다음으로 큰 자가 세례 요한.
침례 요한이에요. 예수님 직접 말씀하잖아요. 여자가 난 자 중에서 침례 요한보다 더 큰 자가 없다. 가장 큰 자예요. 그런데 침례 요한은 나는 물로 세례를 주지만, 물로 침례를 주지만 내 뒤에 오시는 분은 성령으로 침례를 주신다.
아멘.
나는 빛이 아니고 내 뒤에 오시는 분이 참 빛이시라.
아멘.
참 빛이라는 것은 참 하나님이 오시는 거예요.
아멘.
세례 요한은 참 하나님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보내서 그 참 하나님을 증거하라고 보낸 거예요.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시에요. 참 빛이잖아요.
아멘.
나는 빛이 아니고 내 뒤에 오신 분이 참 빛이시다.
아멘.
내가 온 것은 그를 위해서 왔다. 나는 그를 증거하기 위해서 왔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침례 요한의 말을 주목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왜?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니까요. 그 다음에는 하나님이 오시는 거예요.
아멘.
여태까지는 사람을 보냈는데 마지막에는 하나님이 오시는 거라고 말씀하잖아요.
아멘.
말씀이 오시는 거예요.
아멘.
말씀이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잖아요.
아멘.
참 하나님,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셨어요. 사람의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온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으로 오셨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시는 걸 보면요, 왕궁으로 오는 것이 아니라 여자들이 나오잖아요. 기생 라합도 있고 이방인 룻도 있고 그렇잖아요. 네. 그리고 누구도 있어요? 누구도?
다말, 다말.
네? 다말도 있고. 그러니까 우리 생각할 때는 놀라운 거야. 어떻게 기생을 통해서 이렇게 오시나? 하나님의 뜻으로 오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하나님의 뜻으로 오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오시는 길을 성경은 그걸 보는 거예요. 그걸 보는 거예요. 예수님이 어디로 오시나? 예수님이 오셨다가 가셨어요. 그런데 예수님 오실 때 누구로 왔어요? 기생 라합을 통해서 오시고, 또 보아스 그 누구야? 그 룻을 통해서 오시고, 또, 또 누구죠?
다말.
여자들 있잖아요. 네. 다말, 그리고 사라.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 사라는 경수가 끊어졌어요. 아기를 못 낳아요. 여자가 경수가 끊어지면 아기를 못 낳잖아요. 그런데도 하나님께 능치 못함이 있겠느냐? 명년 이맘때 내가 너의 집에 오리니 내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경수가 끊어졌는데 웃었잖아요. 어, 내 경수가 끊어졌는데? 그런데도 하나님께 능치 못함이 있겠느냐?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치 못하심이 없느니라.
아멘.
예.
경수가 끊어졌지만 하나님 말씀하시면 명령 임할 때 내가 너희 집에 다시 오리니 너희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아들이 경수가 끊어진 여자가 아이를 낳을 수 없는데 아이를 갖게 되면은 하나님이 그 가정에 오셨구나. <laughs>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잖아요. 하나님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지잖아요. 아, 나는 경수가 끊어져서 내 몸 상태로는, 자연적인 상태로는 못 낳아요. 경수가 끊어진 여자는 아이를 못 낳잖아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내가 명령 임할 때 내 집에 오리니 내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봄이 오면 꽃이 피잖아요. 고목나무 같은 나무에도 하나님의 능력이 들어가니까, 하나님 말씀이 임하니까 거기서 경수가 끊어진 여자에게서 아기가 태어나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 지팡이 하나씩 갖다 놔라. 하나님의 법궤 앞에다 갖다 놔라. 갖다 놨는데 한 지파는 레위 지파인가요? 레위 지파만, 그 레위 지파 갖다 놓은 지팡이에서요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혔어요.
아멘.
이게 무슨 말이에요? 많은 지팡이가 어떻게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습니까? 이 부활을 말하는 거예요. 부활. 부활! 예수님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뭐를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 이것을 내가 믿느냐?
아멘. 아멘.
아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세상에 오신 하나님 아들이심을 내가 믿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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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드로도 예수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의심하던 도마도 예수님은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이심을 믿나이다.
아멘.
그랬잖아요. 경수가 끊어졌어도 하나님 말씀하시면 그대로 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니, 죽은 자가 어떻게 살아납니까? 이거 인간, 인간의 이성으로 가능합니까? 예수님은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고 하나님 영광을 위함이다. 그리고 하나님 아들이 이 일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기 위함이다.
아멘.
우리 원아버지가 지금 죽게 되었는데 빨리 오셔서 살려주세요. 죽게 되었으니까 살려주세요. 그랬는데 예수님께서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며 하나님의 아들이 이 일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기 위함이라 그랬어요.
아멘.
그리고 일부러 늦게 가셨어요. 장사가 다 끝났는데 마르다 그러잖아요. 예수님께서 일찍 오셨더라면 우리 원아버지가 죽지 않았을 텐데요. 아쉬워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 원아버지가 다시 살아나리라. 그러니까 부활 때는 다시 살 줄을 내가 알아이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내가 믿느냐?
아멘. 아멘.
<laughs>
아멘.
내 오빠가 어디 있느냐? 무덤으로 안내하라. 무덤으로 안내했어요. 돌을 옮겨놓으라. 돌을 옮겨놓으라는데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으며 이미 썩어서 냄새가 나나이다. 예수님께서 말하고 말씀하셨어요. 내 말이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말하지 않았느냐. 옮겨놔. 그리고 기도하시잖아요. 하늘을 보는 아바 아버지, 항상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내가 이렇게 기도하는 것은 둘러선 무리로 하여금 내가 하나님 보내신 자 그리스도 메시아 그리스도이심을 저들로 믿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면서 나사로야 나오너라 말씀하니까 나사로가 자기 배로 동행죄로 죽은 자가요 자기 발로 걸어 나오는 거예요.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살았으니 풀어주어라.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거예요. 아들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는 거예요. 내 아버지는 참, 내 아버지는 농부요 나는 참 포도나무야 너희는 가지니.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않으면 열매를 맺을 수 없다는 겁니다. 네. 너희는 이미 내가 일러준 말로 깨끗하였습니다. 주님의 말씀으로 깨끗하여진 거예요. 뭘로 깨끗해져요? 주님의 말씀으로 깨끗해진 겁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멘.
내가 너에게 천국 열쇠를 주리니. 왜 천국 열쇠를 줍니까? 예수님 당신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바요나 시, 바요나 시몬아, 내가 복이 있다. 이것을 너에게 알게 하신 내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다. 너는 베드로라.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너에게 천국 열쇠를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 맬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 풀리리라. 열쇠를 가지면 마음대로 풀기도 하고 닫기도 하는 거예요. 열고 닫는 겁니다. 천국 열쇠는 예수님의 권한이에요. 예수님께서 천국 열쇠와 음부 열쇠를 가지셨어요. 마귀는 이 열쇠가 없어서 못 나오는 거예요. 못 나와요. 그리고 지옥으로 가요. 그런데 우리는 지옥에 갈 수밖에 없었는데 지옥 가지 않고 천국에 가게 된 겁니다. 예, 예수님을 알면, 예수님이 누군 줄 알면, 예수님이 누구예요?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우리의 구세주예요. 그분이 오신 거예요. 그분이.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진리를 알아야 자유가 있어요. 예수님만이 진리예요. 그분이 참 하늘에서 오신 참 하나님이셔요. 참 말씀이셔요. 그분만이 진짜 말씀이에요. 로고스잖아요. 로고스. 영원전부터 계셨어요. 살아있는 말씀이에요.
인자라고 말씀하죠. 인자. 스데반이 성령 충만한 스데반 되죠. 하늘이 열리고 보라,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서신 인자를 보노라.
아멘.
예수님은 인자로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세요. 그분이요, 이 땅에 오셨다 가셨어요. 보좌에 계셔요. 우리 데리러 다시 오셔요. 정신 차리고 그분을 사랑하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고 믿음의 정결을 지키다가 주님이 천사들과 함께 오실 때 올라오라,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아멘. 아멘.
올라가는 거예요. 이 땅에 소망 없어요.
아멘.
죽음이 있는 곳이잖아요.
아멘.
다시는 저 하늘에는 다시 죽음이 없어요. 다시 죽음이 없다니까요.
아멘.
눈물이 없어요. 슬픔이 없어요.
아멘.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걱정 염려가 없는 곳이에요.
아멘.
그 주님이 오셨다 가셨어요. 그리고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성령을 보내서 이 복음을 지금 전하고 있잖아요.
아멘.
이 복음을, 진리를 전하는 거예요. 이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아멘.
말씀은 똑같은 말씀이 아니잖아요.
아멘.
율법을 전하면 큰일 나는 겁니다. 율법은 자유를 못 줘요.
예수님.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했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하나님을 부를 때 아바 아버지 그렇게 부르느니라. 너희가 아들인 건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아들의 영을 너희 마음가운데 보내사 아바 아버지라 부르시는 너희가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이을 자니라. 예수님이 후사예요. 상속자. 예수님께 속한 자. 예수를 믿는 우리도 예수님 같이 하늘의 후사예요.
아멘.
하늘의 상속자예요. 그러니까요, 우리가 이 신분을, 아, 이렇게 귀한 신분을 주셨구나. 이걸 우리가 믿음으로 지켜야 돼요. 빼앗기면 안 돼요. 아멘.
아멘.
자존심을.